컨셉 영어 독해 약점 유형 모의고사 이십 회 사 회 육 번 해보겠습니다. 어법으로 중요한 거 먼저 해볼게요. 이 주격관대와 동사는 이렇게 분사로 처리해도 상관없어요. determining. 그러니까 선행사는 단수였기 때문에 단수 처리돼 있었죠. 그러니까 동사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진짜 동사. is. 다음 the 비 the 비는 항상 서술형 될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the 비 the 비는 요지, 작가의 주장을 어, 나타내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사실 첫 번째 문장 정도가 주제문인데 거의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서술형으로 늘 중요합니다. 늘. 이 안에도 보면 얘는 이제 가주어잖아요. 이게 진주어고요. 그쵸? 그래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게 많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요 문장, 두 번째 문장을 내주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shrinks라는 건 자동사고요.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한번 잘 볼까요? 자, finding that부터 have a certain featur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정동사 여기 있죠. 그쵸? 음, 얘는 목적어니까 접속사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접속사. that절 이하를 발견하는 것. 그 다음에 요 놈은 또 동격입니다. 이 동격도 접속사의 종류 중에 하나지만 굳이 구분하자면 세부적으로 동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백이 주어였기 때문에 동사는 복수였죠. that절 안에. 그 다음에 much는 very로만 안 쓰면 됩니다. 비교급을 강조하는. 그 다음 from which는 굳이 바꾸자면 where인데요. 여기서는 좀 앞에가 그 인구수기 때문에 딱히 바꾸는 것보단 이 형태를 유지하는 게 좋죠. 그냥 which 쓰면 틀립니다. 요 놈은 샘플입니다. 이거 샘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 majority of population 이렇게 집합 명사를 썼는데 그 안에 있는 개개인을 말하기 때문에 복수로 받았어요. 이건 또 지시 형용사예요. That feature, 그 특징. 다시 여긴 접속사. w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 모두 다. 여기도 보면 여기 주어니까 동사는 복수고 요 놈은 어, that feature입니다. 요거. 됐죠? 자, 넘어가 보면 from which 뒤에 완전하고요. 이 수동태는 항상 완전합니다. 목적어가 앞으로 빠졌던 거니까요. 그 다음에 actual size가 주어져. 이렇게 묶으면 동산 단수. little 뒤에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하면 영향을 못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whether 뒤에요. it were 이렇게 복수를 썼죠. 이게 가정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would have가 있기 때문에 if는 없지만 whether 다음에 it were drawn 이렇게 가정적인 의미로 썼었습니다. 그러니까 was를 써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whether였다는 것도 좀 중요하고 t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 여기 또 would have였어요. 그러니까 어법은 충분히 낼 수 있죠. 이 지문 애초에 어휘 추론 문제였기 때문에 서술형 어법은 상당히 좋습니다. 서술형 어법 상당히 좋아요. 더비 더비. 내용 한번 볼까요? 주된 걱정이 있어요. 결정하는 샘플의 유용함을. 그건 바로 그것의 샘플의 사이즈죠. 그러니까 표본의 사이즈. 더 커질수록 표본이 음, 더 가능성이 있어요. 대표할 전체를 정확하게 대표할. 그러니까 표본이 더 크면 더 정확한 거래. 이것은 왜냐면 이 because는 why로 바꾸면 안 돼요. because 뒤에는 원인이고요. why 뒤에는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why를 쓰면 뒤에 결과, 앞문장이 원인. because를 쓰면 이게 결, 이게 원인, 앞문장이 결과였어요. 아까 이거 설명이 빠졌네요. 이것은 왜냐면요. 표본이 크면 더 정확하대. 왜냐면 샘플이 더 커질수록 더 작아지나 봐. 순수히 무작위의 편차의 영향이 미칠 가능성이 그것의 어, 요약된 특징에 미칠 가능성이 더 적어지나 봐요. 한 번 더 할까요? 샘플이 더 커질수록요. 더 작아집니다. 영향이요. 순전히 무작위의 편차의 영향, 이 미칠 가능성. 그것의 요약된 특징에. 됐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편차, variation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작아진대, 샘플이 커지면. 그래서 더 정확해지나 봐. 가능성, 잘못된 결론을 이끌어낼 가능성은 줄어들죠. 샘플 사이즈가 증가하면. 다 이제 이거 같은 얘기죠. 샘플이 많아지면 정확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찾아낸 거, 찾아낸 것이에요. 육백 명, 천 개의 샘플 중에 육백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라는 걸 찾아낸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훨씬 더 강한 증거죠. 다수의 인구들, 그 샘플이 끌어와진 인구가 그 특징을 갖는데, 갖는 더 강한 증거래. 뭐보다, 뭐보다, 찾는 것보다 열 개의 샘플 중에 여섯 개가 그 특징을 갖는 그 것을 찾는 것보다. 한 번 더 할까요? 예를 들어 찾는 건데요. 어, 육백 개를 찾았어. 샘플 천 개 중에. 그게 특정 육백 개가 특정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 그게 훨씬 더 강한 증거죠. 예, 사람인가 봐요. 인구. 다수의 인구가 그 샘플이 추출되어진 다수의 인구가 그런 특징을 갖는구나 라는 더 강한 증거래. 이걸 발견하는 것보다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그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걸 발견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샘플이 큰 게 더 정확하다고. 정반대로 실제 사이즈, 전체 모집단, 그러니까 모집단의 실제 사이즈는요. 그 샘플이 추출되어진 영향을 별로 안 줘요. 샘플 결과의 정확도에는.
어, 랜덤한 샘플 천 개가요. 음, 가질 거야. 이게 지금 대략이죠. 대략 비슷한 오류죠. Margin of error. 그러니까 오차. 이게 차이, 오류. 비슷한 오차를 보일 거예요. 그 랜덤한 샘플이 추출되었던지 만 명에서 혹은 비슷한 일억 개에서 뭐 일억 명에서 가져오던지. 그러니까 샘플의 크기는 정확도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아. 오차는 다 동일하거든. 내용 한번 크게 정리해 볼까? 자, 그 샘플의 유용함을 결정하는 건 사이즈인 거야. 샘플 크면 더 정확하거든. 이게 왜냐면 샘플이 커지잖아. 그러면 랜덤한 어, variation, 그쵸? 랜덤한 편차가 그 요약된 특징에 미칠 영향이 더 작아져요. 잘못된 교훈을 끌어올 가능성이란 건 줄어들겠지. 샘플이 커지면. 예를 들어서 샘플 천 개에서 육백 명이 특징을 가졌어. 아, 그럼 이게 더 강한 증거래. 열 명에서 여섯 개를 가졌구나 보다. 이와 반대로 그 사이즈가 있잖아. 천 개든 열 개든 어, 샘플이 추출되어진 그건 정확도에는 영향을 주지는 않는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 천 개에서 가져온 게 좀 더 강한 증거긴 하죠. 근데 정확도에는 큰 차이를 주지 않는다네. 이게 뭔 소리냐면 천 개에서 샘플, 천 개 샘플이 비슷한 오차가 있거든. 만 개에서 가져왔건 일억 개에서 가져왔건. 뭐 크면 클수록 정확하지, 아, 크면 클수록 여기 정확하게 대표할 가능성이 큰 건 맞는데, 맞죠? 지금 어느 정도 커지면 음, 모집단이 어느 정도 크기가 정확도에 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네요. 커지면 커질수록 좋긴 한 거야. 그쵸? 전체를 정확하게 대표하니까. 앞부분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잘못된 결론을 도출할 가능성이 커지면 줄어들어요. 그럼 샘플이 작으면 좀 큰 거지. 그러니까 이 열 개 중에서 가져온 건 좀 잘못됐을 수도 있는 거죠. 오히려 천 개 중에 가져온 게 더 강한 증거잖아. 맞지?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넘어가면 뭐 열 개와 천 개는 조금 그 아까 말했던 건 잘못된 것 같고 한 천 개 넘어가면 천 개의 오차라는 건 만 개든 일억 개든 다 비슷하다. 어느 정도 좀 커지면 정확도가 또 이제 큰 차이는 없나 봐. 네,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연결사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어법 서술형 다 좋습니다. 대의파악도 좋고요. 네, 수고했습니다.